한 시 반 면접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키자니아에 관심 가져주시고 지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입사하시기 전에 저희가 용모복장의 규정이 좀 있는 편이에요. 예를 들면 염색도 너무 밝은 색으로는 하지 않고요. 어, 손톱도 너무 길게는 하지 않습니다. 아이들 안전과 이런 체험시설 진행하실 때 약간 어울리는 복장을 위해서 규정이 좀 있는 편이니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신가요? 궁금하신 점? 면접 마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
민성재 티비! 네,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요. 바로 키자니아 바이저가 되기 전 꼭 반드시 만나게 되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. 기획인사팀의 홍아름님입니다.
저는 기획이사팀에서 바이저님들 채용과 교육을 담당을 하고 있는 홍아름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, 얼마 전에 저희가 바이저분들 면접을 진행했었잖아요.
네.
아, 어떻게 하면 좀 면접을 잘 볼 수 있을까? 많은 분들이 좀 궁금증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아름님을 모셔오게 되었습니다.
음.
그럼 바로 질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키자니아에서 바이저는 어떤 일을 하나요?
어, 키자니아에서 바이저는 총 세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이제 파크에 입장하는 어린이들에게 다양한 직업 체험을 해주는 거, 두 번째로는 키자니아만의 상품을 진열하고 판매하는 거, 그리고 세 번째로는 키자니아에 오신 고객님들을 이제 입장, 발권, 매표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직업체험, 발권, 포스 이렇게 세 가지로 이력서 작성할 때 약간 팁 같은 거?
음, 눈에 들어오는 이력서라고 하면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아이들 관련된 테마파크잖아요. 아이들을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이런 것들을 좀 써줬으면 좋겠어요.
음,
또는 뭐 관련 경력이 있으면 그걸 써주셔도 괜찮아요.
여기서 일은 하고 싶은데 아이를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도 일을 할 수가 있나요?
죄송하지만 아이들을 <laughs> 좋아하지 않으면 오랫동안 근무하기가 어려운 곳이에요.
이거 채용이 정기적으로 뽑지는 않잖아요.
네.
뭔가 정해진 기간이 있나요?
네, 좀 대거 채용을 하는 기간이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성수기가 있어요. 이제 매년 팔월이나 십이월 정도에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을 하세요. 방학 기간 이런 게 있어서 저희가 그 전달 칠월이나 십일월에 대거 채용을 진행을 합니다.
키자니아는 몇 살까지 채용을 하시나요?
나이 제한은 없습니다. 네, 나이 제한은 없고요. 주부 사원분들도 오셔서 근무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정년퇴직 전에만 오시면 네, 채용이 <laughs> 가능합니다.
와우.
와우. 정장 느낌의 옷을 좀 입고 와야 되는지.
음, 음, 음. 용모 복장은 아무래도 단정한 게 좋겠죠? 그런데 이제 용모 복장으로만 뽑히는 건 아니니까, 예. 아무래도 이제 성재 트레이너님 같은 복장은 너무나 좋은 복장이죠.
네.
서비스직을 한 번도 안 해본 분들도 괜찮나요?
아, 사실 서비스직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 오면 선임 매니저님이나 바이저님께서 이제 알려주시는 것들을 정말 스펀지처럼 쏙쏙 받아들이는 바이저님이 많아요. 그래서 서비스업이 없어도 정말 일하고자 하는 뭐 마음가짐?
음. 음.
네, 이것만 있으면 사실 모두 다 채용은 하고 있습니다.
면접관님들은 들어오는 첫 걸음부터 합격 여부를 안다고 하는데 그게 사실일까요?
아니죠. 예. 들어오실 때 팔, 구십 퍼센트는 그래도 참 느낌이 옵니다. 그런데 그걸로만 판단을 하긴 어려워요. 이제 앉아서 남이 이야기하는 걸 들을 때, 뭐 이럴 때 사실 많이 판가름이 납니다. 응.
음.
지원 동기를 왜 꼭 굳이 물어보시는 건가요?
아, 맞아요. 너무 힘들어요.
사실 많은 분들이 지원 동기는 다 맨, 무슨 회사를 가든 써야 되고 다 뻔하게 나온 얘기인데 그거 왜 써야 돼요? 라고 물어보시겠, 말씀하시겠지만 지원 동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뭐냐면 이분이 키, 키자니아를 예를 들면 이분이 키자니아가 뭐 하는 곳인지 알고 왔는가, 여기서 본인이 뭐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왔는가를 알 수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 사람이 우리 회사에 입사를 하려고 하는 열정을 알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어.
오.
음.
슈퍼바이저에서 혹시나 정규직으로도 전환이 가능한지,
어휴, 그럼요. 가능하죠, 매니저님?
나연. <laughs>
<laughs> 가능합니다. 일단 슈퍼바이저님으로 근무하시면서 이제 트레이너라고 중간 직급의 이제 관리자님이 있어요. 이거 트레이너도 해보실 수 있고 트레이너에서도 좀 더 나는 더 많은 일들을 해보고 싶다 싶으시면 구역장이 매니저까지 도전해보시고요. 매니저가 되시면 정규직으로 근무하실 수 있습니다.
혹시나 제일 특이했던 이제 면접을 보신 분이 계셨을까요?
아, 면접을 들어오셨는데 이제 저희가 그룹 면접을 진행을 하는데 이제 한 다섯 분 정도 예, 앉아서 면접을 진행을 해요. 이제 바이저님들이.
음.
근데 이제 갑자기 면접 보는 중, 도중에 일어서서 나가시는 거예요. 이런 적 처음이었어요. 그냥 면접 보다가 일어서서 나갔어요. 그래서 제가 어? 그리고 따라 나갔어요. 그래서 어, 어떤 것 때문에 그러세요? 했더니 면접 보다 보니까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요. 이래서 제가 샷. 네.
면접관으로서 면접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세 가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첫 번째로는 태도죠, 태도. 들어오셨을 때 이제 말씀하시는 태도, 앉아 계시는 뭐 자세 이런 것들을 많이 봐요. 좀 정성을 담아 이야기하는 듯한 게 들리거든요.
음.
그런 것들. 두 번째로는 다른 면접 참가자분들이 이야기하고 있을 때 어떻게 듣고 있는지를 봐요. 어, 듣고 있는지. 그게 사실 참가자가 이야기할 때 듣고 있는 자세랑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, 마지막 세 번째로는 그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를 물어보고 그 답변을 들어봅니다. 돌발 상황 되게 많이 일어나잖아요. 그래서 그럴 때 어떻게 대처할지를 많이 물어봐요.
그러면 어디서 면접을 봐도 아름님은 프리패스 합격할 자신이 있으십니까?
아니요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팁은 조금은 알겠지만 프리패스까지는 좀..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아니면 뭐 궁금한 게 있냐 이거 물어보는데 마지막 한마디로 인해서 저 사람은 뽑아야겠다 뭐 했던 적이 있나요?
아, 네. 없는데 어떡하지? <laughs> 없는데.
<laughs> 잡초입니다. 뽑아주세요. 뭐 이런 이러면 뽑아주실 건가요?
마지막으로 그 말을 했다. 그럼 저는 고려할 겁니다.
네. 용기.
네, 용기와 열정.
음, 그렇다면 마지막 한마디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고 싶은 말.
제가요?
네.
<laughs> 그 면접장에서 만나요. <laughs> 저도 똑같은 이제 고민을 했겠지만 내가 지금 직업을 정해야 되는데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키자니아로 오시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 뭐냐면 키자니아 오시면 여러분은 매일매일 다른 직업 체험하실 수 있거든요. 경찰도 하셨다가 뭐 은행원도 하셨다가 이러면서 본인의 진로도 다 찾고 또 우리 아이들의 꿈도 키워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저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키자니아로 오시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저희는 다음에도 더 다양하고 더 재밌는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둘, 셋! 민성대 티비!